펀딩을 꼭 하셔야 합니다. 어, 프리파니에 펀딩을 하신다는 것은 어, 정말 편하고 자유로운 슬랙스를 하나 어, 얻게 되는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패션에서 아이템을 선택하는 어, 기준점이 바뀌게 될 겁니다. 저는 이 펀딩이 단 하나의 펀딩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패션을 선택하실 때 기준점을 높여주게 될 하나의 사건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편하다는 것, 자유롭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를 다시 생각하시게 되는 기준점을 마련하시게 되는 인생의 펀딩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와디즈를 저희가 하는 이유는 남성들에게 프리파니를 알리고 싶어서이지만 여성분들께도 더 많이 어, 프리파니를 알리고 싶어요. 프리파니는 편하지 않으면 패션이 아니다라는 철학으로 편안함의 자유를 선사해드리고 싶어서 만든 브랜드입니다. 어, 프리파니라는 회사는 작지만 강하고 착한 기업입니다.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벤처 창업 기업으로서 어, 혁신적인 디자인 능력을 어, 가지고 있어요. 그걸 인정받은 거죠. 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서 청년들이 가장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된 청년 친화 강소 기업이기도 합니다. 프리파니 브랜드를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더 알리고 싶어요. 물론 패션에 대한 기준점도 더 올려드리고 싶은 게 제 욕심이고요. 편하지 않으면 패션이 아닙니다. 이 펀딩이 프리파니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